구력은 한 3년에서 5년 되셨고 핸디는 이제 90대 치신다고 하셨습니다. 레슨은 그렇게 꾸준히 받으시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스윙만 봐도 테이크백 때 엄청 되게 똑바로 잘 빼시려고 굉장히 노력하시는 모습이 그 영상 속에도 이제 보입니다. 어드레스, 뭐 그립이나 어드레스는 그래도 좋으신 편이고요. 체격도 되게 좋으세요. 약간 정면 스윙 영상에서 봤을 때는 살짝 이제 임팩트 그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오른발의 중심이 남아서 좀 치는 느낌이 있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측면에서 보니까 어드레스가 약간 오른팔이 살짝 앞으로 좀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그냥 보면은 takeaway가 굉장히 똑바로 잘 빼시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제 너무 그 테이크백을 만드는 느낌 때문에 우리가 아무래도 공에다가 이제 힘을 가할 때 너무 이렇게 신중하게 느리게 갔다가 팡 이렇게 그 힘을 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백스윙 때도 힘을 보냈다가 받아주는 이런 느낌으로 써야 힘 쓰는 게 조금 더 공한테 힘 전달하기가 훨씬 더 쉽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그 테이크백 때 모습을 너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공을 이제 던진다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공을 조금 더 내가 몸에 편안하게 멀리 던지려면은 약간의 백스윙 때 뒤로 살짝 제가 이렇게 오른발이 뒤로 물러났다가 이렇게 던지겠죠? 멀리 던질 때는. 근데 이제 제가 이게 던질 때 이렇게 팔을 내가 이렇게 둥글게 빼가지고 손목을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던져야지 이렇게 생각 안 하고 던지시잖아요. 약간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몸이 뒤로 갔다가 멀리 탕 던지는데 이제 신청자님께서는 너무 요 공을 뒤로 이렇게 보내는 거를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 스윙으로 치면은. 그래서 약간의 좀 자연스러운 이렇게 몸의 움직임으로 제가 지금 던지는 것만 봐도 약간 뭔가 힘을 안 쓰는 건 아니에요. 멀리 던지려면 힘을 분명히 쓸 텐데 뭔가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그런 느낌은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이 경직되지 않고 어깨가 위로 솟지 않고 어느 정도 중심 이동이 되면서 이제 치려면은 백스윙 출발할 때 힘을 어떻게 쓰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렇게 되게 가벼운 공이거든요. 뭐 한 1kg짜리 그런 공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던질 수만 있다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테이크백 때 이제 신청자님은 요 공을 30cm까지 빼서 요렇게 똑바로 던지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힘을 거의 쓰지 않는 그런 테이크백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제가 요렇게 천천히 30cm 앞에 보내야지, 혹은 천천히가 아니더라도 너무 이쪽에 이 그 두 손이 어디로 빠지는지 이제 신경을 쓰다 보면은 몸은 아무 힘을 안 주고 있어요. 그냥 아마 가만히 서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만 봐도 하체가 백스윙 갈 때 거의 변화가 없으신 것 같아요. 약간 요렇게. 근데 요렇게 스윙하면은 아예 안 된다는 거는 아니고 긴 채를 칠 때 좀 힘을 쓰기가 좀 어려우세요. 그래서 내가 가진 힘에 비해서 거리가 좀 덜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는 우리가 임팩트 때 이렇게 중심이 왼발 쪽으로 이동돼서 맞아야지 아이언도 좀 다운 블로우로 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동하려면은 어느 정도는 왔다가 가는, 이렇게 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는데, 가는 거는 거의 없고 올 때만 이제 힘을 주면은 우리가 이렇게 제자리에 있다가 스윙을 이렇게 휘두르는 힘을 쓰잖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멈춰 있다가 힘을 쓰면은 이렇게 왼발로 가면서 힘 절대 안 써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스윙을 이쪽으로 제가 공을 던지려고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던질 수밖에 없거든요. 혹은 아, 왼발로 가면서 쳐야 돼 하면서 약간 이렇게 좀 나가면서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힘쓰는 순서도 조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을 어떻게 던지냐면 이렇게 아, 내가 똑바로 잘 던져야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얘를 세게 던질 건데, 세게 던지지만 방향은 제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제가 만약에 이렇게 뒤로 안 던지고 옆으로 던져야지 하면서 이제 한번 세게 던져볼게요. 이렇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빠르게 던지면서도 방향을 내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뒤로 세게 던질 수도 있고 그 말씀하시는 이제 하고 싶어 하시는 직선 방향으로도 세게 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테이크백을 어디까지 빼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는데 그 부분은 생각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저는 <laughs> 훨씬 앞으로도 이제 성장하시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윙이 그냥 땅 출발하면은 2초도 안 걸려요. 다 치기까지가. 근데 그 테이크백이 어디까지 빠졌는지 확인하다 보면 벌써 아마 공 쳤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임팩트 쪽으로 우리가 어쨌든 이제 라운딩에 가서 공을 잘 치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는 건데, 임팩트 때 치는 그 타이밍이나 힘쓰는 방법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리고 코스에서는 물론 실전 훈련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백스윙 때 뭔가 너무 천천히 조각조각 만드는 것보다 힘을 내가 어떻게 쓰고 올 때는 어떻게 쓰고 약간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제가 세게 던지려고 그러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왼발 쪽에 압력이 있다가 오른발을 밟으면서 빵 이렇게 던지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힘을 썼을 때 팔이 더 똑바로 멀리 가요. 근데 제가 제자리에 서서 이렇게 던지려고 그러면 오히려 약간 몸 쪽으로 좀 팔이 붙거나 당겨지거나, 그래서 그 전에 손목이 돌아가셨던 거예요. 보면은 제가 만약에 몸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면은 클럽을 제가 세게 쥐지 않아도 옆으로 길게 빠지는 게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근데 제가 몸을 안 쓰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오히려 이렇게 빼면은 이게 끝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회전도 좀 부족해지고 힘도 좀 부족해지고 리듬감도 없고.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렇게 돌렸던 것도 사실 이렇게 중심 이동이 잘 안 되고 몸이 이렇게 압력 이동이 안 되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 뒤로 빠지고 가만히 있어도 팔이 점점 몸에 붙으면서 테이크백이 다 뒤로 빠져요. 그래서 이 중심 이동을 하면서 저 공을 직선 방향으로 던져주는 이런 드릴들이 테이크백을 내가 항상 그 길로 가게 하고 그 길로 힘을 쓰게 하고 그런 훈련으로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공을 이제 던지는 거는 가벼운 공이면 어차피 벽이 막 무너지진 않으니까 가벼운 공으로 이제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연습장에서는 공을 던질 수가 없으니까 다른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라밴드예요. 그 운동할 때 쓰는. 그래서 저는 강도는 그냥 제일 약한 걸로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클럽 목에다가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걸 왜 묶었냐면은 우리가 보통 클럽이 그렇게 내가 뭐 들기가 힘들 정도로 무겁진 않거든요. 그래서 특히 백스윙 때는 힘을 잘 안 써요. 그냥 이렇게 팔로만 들어도 얘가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이 밴드가 있으면은 소리도 좀 촤라락 이렇게 나고요. 그리고 약간 스윙할 때 저항감이 좀 느껴져요. 그래서 이걸로 테이크백 연습을 해볼 거예요. 요 왼발 앞쪽으로 이렇게 놓고 여기서부터 아까 제가 그 공 던지는 모습이랑 좀 비슷할 거예요. 왼쪽에 있는 거를 왼발을 누르는 압력으로 오른발로 힘이 가게끔. 그래서 이때 이렇게 뒤로 감지 않게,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게 딱 직선 방향까지만 힘 딱 쓰고 멈춰야 돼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밴드가 약간 저항감도 있고 원래 치시는 드라이버보다는 무게가 좀 느껴지기 때문에 약간 몸을 좀 써서 끌어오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습이 돼 있으면은 우리가 그 어드레스 때 이렇게 출발 못하고 몸에 힘 잔뜩 들어가서 출발 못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백스윙 출발할 때 어디로 먼저 스타트를 해야 되지? 그런 거를 또 모르는 분들이에요. 근데 내가 이렇게 발의 압력이 왼발에서 오른발로 이렇게 느낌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때도 이게 보시면 제가 왼발을 살짝 눌렀다가 오른발로 이렇게 가는 이런 그 백스윙 스타트도 굉장히 좋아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장갑 꼈을 때 그 테이크백 때 장갑이 뭐 앞을 봐야 된다 막 그런 것들, 혹은 공 뒤에 30cm를 빼야 된다 이런 것들이 아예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거를 너무 그거를 기준 삼아서 이제 연습하시면은 내 몸이 이런 움직이는 느낌과 몸의 반응 속도가 좀 늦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청자님 스윙을 봤을 때 이제 막 너무 이상한 거는 사실 없거든요. 근데 힘의 흐름이 없다? 그냥 이렇게 딱 열심히 테이크백 똑바로 빼서 들었다가 힘을 쓰려니까 이제 그런 중심 이동으로 힘을 쓰는 패턴과 이제 정반대로 팔로 올렸다가 팔로 좀 가파르게 내리는 그런 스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밴드를 묶어서 이렇게 조금 힘차게 백스윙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근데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쪽으로 막 힘 쓰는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따라가는 느낌은 아니죠. 여기서 힘 딱 쓰고 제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다 그래서 뭐 스웨이가 생기거나 그러는 거는 절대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테이크백 때 힘 쓰는 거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테이크백을 내가 공 하나를 약간 하나 딱 던져놓고 다운스윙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보내고 보내고 바로 오는 이런 느낌을 이제 쓰는 거죠. 뭔가 백스윙을 만들 때까지 다 만들고 올려 그러면은 무조건 채랑 상체가 빨라요. 그래서 내가 보내면서 내 몸은 다운스윙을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내 생각의 끝은 백스윙 할 때 테이크백이 그냥 끝이라고 생각하시고 스윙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 너무 백스윙이 작은 거 아닌가요? 하시지만 생각보다 다 가실 거예요. 테이크백 던지고 약간 이런 박자로 뭔가 스윙을 다 만들고 이렇게 팔로 끌어내리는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밴드를 매달고 테이크백 보내고 치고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런 스틱을 두 개를 이제 준비를 하시고요. 만약에 얘네가 없으면은 클럽을 놓아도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 발을 모았을 때 이렇게 두 발이 들어가게끔 자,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테이크백 보내는 그 느낌 있죠? 그거를 이제 스텝 스윙이라고 해서 중심 이동이 어떻게 흐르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클럽을 보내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클럽하고 같이 갔다가 같이 오고, 그래서 약간 칠 때 백스윙 갔다가 같이 오고 약간 이러니까 상체랑 하체랑 같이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 약간 이 스텝 스윙의 중요한 점은 약간 엇박자를 탄다는 생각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그 발이랑 클럽이랑 같이 가면 안 되고, 약간 보시면은 제가 발을 이렇게 디디러 갈 때 약간 클럽은 오히려 안 따라오려고 해주시고, 발을 딛고 그 다음에 클럽이 오른쪽으로 테이크백 방향으로 넘어갈 때 왼발을 디뎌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간 교차해서 움직이게 되거든요. 내가 오른발 디딜 때 클럽이 안 따라오고 클럽이 넘어갈 때 왼발 쪽으로 이제 몸이 이동하면은 백스윙 때 약간 꼬임이 생기는 걸 좀 느끼실 거예요. 코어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오른발로 갈 때 오른발이 이제 빨간 선 디딜 때 이렇게 같이 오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쪽 방향으로 미는 힘이 존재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몸이 좀 먼저 리드를 하는 그런 스윙 스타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고 회전하고 왼발 딛고 스윙, 이렇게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오른발 백스윙, 왼발 다운스윙. 그래서 요 느낌을 이제 하면은 뭔가 약간 발 클럽, 발 클럽 약간 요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시간차를 크게 두진 마시고요. 발 클럽, 발 클럽 약간 이런 식으로 거의 시간차가 아주 조금만 느껴지게끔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공이 왼발 쪽에 있겠죠? 그러면 발 클럽하고 왼발 딛고 와서 이 내 몸이 이 스틱 안에 있는 상태로 공을 딱 맞추고 이제 지나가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같이 가면, 발을 디디면서 같이 가면 그 말씀하신 것처럼 상체랑 하체랑 같이 나가는 스윙이에요. 이제 보통 백스윙 올라가서 팔이 조금 가파르게, 클럽이 좀 가파르게 떨어지면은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맞으면은 공이 거의 다 슬라이스가 나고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을 계속 치고 연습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가파르지만 결국에는 내 몸을 뒤로 이렇게 만들면서 클럽을 풀어치게 돼요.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이제 공 치는 방법을 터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풀어치는 과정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고 막히는 이제 현상이 나오고, 당연히 이제 이렇게 가면은 그 다음은 치킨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클럽 헤드가 이제 아이언의 경우에는 뒤에서 이렇게 풀어치면은 손목이 약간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되게 보게 돼요. 그래서 마치 7번 아이언이 한 9번 아이언처럼 이제 로프트 각도로 맞는 거예요. 그래서 좀 뜨고 거리가 안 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언으로 보면 아이언도 이제 똑같이 중심 이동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다른 점은 이제 공위치가 다르죠. 공위치라 다르고 셋업도 좀 달라지고, 드라이버는 이제 왼발 쪽에 공이 있으니까 약간 살짝 더 이제 몸이 기울어진 느낌이고, 그래서 아이언은 드라이버랑 다른 점은 이제 셋업이 다르고 공위치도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심 이동을 하면서 쓰는 힘의 크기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이렇게 공 던질 때 공을 좀 아이언은 약간 툭 던지고 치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드라이버는 확 던지고 치는 느낌? 그래서 이제 다운스윙 때 우리가 힘쓰는 그걸 대비해서 백스윙 때 힘을 좀 많이 썼다가 빵 하는 게 이제 드라이버고, 아이언은 조금 더 드라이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덜 썼다가 탕 치는 게 이제 아이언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중심 이동을 똑같이 하지만 아이언은 오른발 가고 백스윙 가고 왼발 이렇게 디뎠을 때 공이 드라이버처럼 왼발에 있지 않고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제 머리랑 축이 거의 공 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회전해서 맞으면은 그 말씀하시는 이제 뒤에서 이렇게 왼쪽 어깨 올라가면서 풀어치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왼발이 딱 디뎌지고 그대로 치면은 그 하고 싶어 하시는 이제 다운 블로우나 약간 핸드 포워드 돼서 맞는, 그러니까 오히려 7번 아이언이 6번 아이언처럼 서서 맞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똑바로 빼서 올리고 다운스윙 때 힘을 쓰면은 누구든 채를 이쪽으로 보내려면 몸을 같이 따라가지 않아요. 약간 뒤에서 좀 쓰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공이 뜨고 드라이버도 조금 힘을 더 못 쓰는 그런 느낌을 갖는 거니까 저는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그 테이크백 때 약간 힘을 쓰는 그 느낌만 좀 해줘도 이렇게 확 쓰잖아요. 그러면은 백스윙이 약간 생각 없이 다 가 있어요. 쭉 갔다가 다운스윙 때 약간 임팩트 지점에서 뭔가 내가 타이밍에 대한 생각이나 몸이 좀 움직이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한 2초도 안 되는 그 짧은 순간에 하나하나 그리고 있는 그런 스윙이 아니라 딱 던져놓고 때리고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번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해볼게요.